뭐 하실 거예요?
고추김치 좀 담아보려고요. 그래서 예, 고춧잎김치 소, 소금물에다 삭히려고요.
고추김치? 고춧잎김치? 소금물에?
예. 삭히면 노랗게 되면 그때 한 삼 일만 삭혀보죠.
응.
물 요만큼에 물 반 컵이요. 그래서 여기다가 붓고 한 삼 일만, 삼 일만 삭히려고요. 딱 맞네.
아, 이렇게?
음. 이렇게 삭혀봤어. 눌러놔야지.
돌멩이?
음. 돌멩이 다 버려서 없어. 와, 이거 사 일 숙성시켰거든요. 와, 좋네.
와. 항아리에 숙성해 놓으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응. 여기 아줌마들은 그냥 담는다는데 이렇게 숙성시키고 김치 냄새가 나네.
장아찌 색깔이 됐네, 갑자기.
음, 음, 그렇게.
그게.
그러니까 이거는 쪽파가 아니라 대파를 넣었어요.
아, 대파예요?
아, 쪽파가 없어서요.
<laughs> 아, 없어서?
아, 아, 아. 이거는 이제 조금 이렇게 새우젓 짤까봐 반 스푼만 넣고요. 또 이것도 반 스푼이고요. 또 꽤, 한 스푼,
깨를 벌써 넣어? 잠깐만, 할머니.
한 스푼만 넣어봐요. 조금이라
얼만큼인데?
그냥 이거 대충 그냥 요렇게 막 밭에서 따온 거요.
고추잎이? 어디?
요만큼 <laughs> 요만큼. 그래서 이게 짜면은 더 추가하려고요. 싱거면 고춧가루 하나, 두 개만 우선 넣어보고요. 그렇지.
이게 무슨 요리야?
이거요. 고춧잎 김치요.
이게 김치요?
예. 고춧잎 김치. 나도 처음 담아봐요. 다 맛있다고 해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laughs> 얼굴이 좋아졌네.
좋아졌죠?
고기 먹고 와서 그래? <laughs>
<laughs>
그거 맛있어 보이네?
맛있어 보여?
응.
맛있, 맛있다고 해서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보는 거야.
도전! 도전이라고 해야지, 처음 하면.
응? 예, 예.
도전!
도전! 예, 이렇게 봐서요.
응.
맛있으면 내년에 많이 하려고요.
음. 한번 빨리 먹어보고 싶다.
시식해보고. 짭짤하네. 음.
짭짤해?
음. 아, 설탕. <laughs> 설탕을 왜 이렇게 맨날 잊어버려.
설탕.
하나, 반만 넣어봐요.
하나 반.
네.
난 여기에 마지막에 밥에 비벼 먹을 때 참기름 넣으면 맛있겠다. 근데 그건 개인의 차이야. 취향. 고추를 하나 드셔봐. 몇 개 없는데.
이거
어, 그거 맛있을 것 같아.
고추 한 장.
이게 절였던 거라서 약간 원래 짜져 있나 봐.
음.
응.
괜찮는데?
예. 근데 좀 쌉싸름하네?
이렇게 음, 쌉쌀하네, 고추잎이.
왜 이렇게 쌉싸름해졌지?
이렇게 해서 내년 봄에 먹으면은 맛있겠어요.
아, 지금 먹는 게 아니야?
음.
아, 김치니까?
아,
아, 맞네.
내년 봄에 먹는다고 들었더니
아, 그럼 맛있겠다.
음, 짭짤하게 해서.
예. 삭히면.
음.
김치는 살짝 짭짤하게 해도 돼.
이제 다 했어요.
완성!
완성. 하나 더 먹어.
먹, 먹방은 내년 봄에나.
<laughs> 음, 음, 이렇게.
오케이? 내년에 또 하실 거예요? 맛있네.
이제 이거 봐서.
이거 봐서?
음.
장기 프로젝트네, 이거. 그럼 김치냉장고에 보관해야 되네.
네.
슝슝슝슝슝. 완성. 완성. 할머니. 완성.
이제 완성 다 했어요.